네, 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사실 이 주말에 억수 중요한 뉴스가 있었죠. 그게 뭐 바이든 뉴스도 제가 영상을 만들었지만 이런 이야기도 사실 있었는데 이 의미를 저는 사실 솔직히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호주, 이게 원래 이제 해외에서는 2차전지 투자자들 중에 대부분이 리튬 투자자들입니다. 그래서 호주가 가장 이제 강하게 반응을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알버말이죠. 알버말도 우리가 이제 많이 보는데, 뭐 중국의 이제 리튬 선물 가격이라든지 현물 가격들을 보지만 지금 이제 현재 저점이 나왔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지금 이게 이제 주말에 나온 건데 사실 CATL이 이제 원래 리튬 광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레피도라이트 광산이라고 해서 이게 스포디뮴보다는 조금 안 좋은 건데, 이 레피도 광산을 이제 하면서 중국에서 이 호주 광산을 가져오지도 않고도 리튬 생산을 많이 하게 되면서 리튬 가격이 이제 내려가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전에 그 리튬 가격 원가가 어느 정도냐 막 이런 것들 많이 조사했었잖아요. 지금 가격 정도 되면 대부분 리튬 회사들이 적자선에 들어온다라고 보는 거예요. 알버말도 그 이야기를 했었고, CATL이 이제 가장 리튬을 많이 쓰는 기업인데, 그 CATL이 가지고 있는 요 광산이 있습니다. 지앙시아우 광산이 폐쇄되었다라는 소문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주말에 이제 호주 쪽에 막 돌았는데, 사실 중국에서는 이 오늘 반응이 없었죠, 거의. 이게 이제 중국 증시는 올랐지만 여기 이제 링더시더라든지 이 중국 관련된 이 2차전지에 관련된 전기차 관련된 종목인데 크게 뭐 반응은 없었습니다. 자, 오늘 지금 현물 가격도 2월 19일이죠. 크게 변동이 없었어요. 없었죠, 그죠? 이거는 수산화 리튬이고, 사실 한국에서는 여기 이제 김경환 텔레그램에서만 잠깐 나왔는데, 요거죠. CATL이 이춘 지역의 리튬 광산 중단 소식에 대해 이게 춘절 업무 복귀가 늦어지는 것이다, 폐쇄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제 확인을 해줬다고 하는데, 근데 채굴량 축소는 사실이다. 최근 가격의 하락으로 그 호주 리튬 관련주는 이제 강세를 보였다라는 거죠.
이거 이제 호주 관련된 리튬 관련된 기업이죠. 차이나들도 여기 같이 나와 있는데 호주 16%씩 올랐고, 여기 차이나도 보면 티벳에서 3%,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는 않죠. 강펑도 0.89%, 호주 애들이 많이 반영이 됐다 라는 겁니다. 자, 호주에서는 지금 이 리튬 숏 스퀴즈까지 현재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사가 바로 나왔죠. 여기서 CATL 리튬 광산 여기서는 폐쇄로 본다 라고, 리튬 시장이 이제 돌아올 것이다. 흑자에서 흑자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게 CATL의 규모가 여기 보면 톤당 95,000위안 이하로 내려가면 적자로 돌아서는데 이 공급량이 3%가 줄어든다 라고 봤습니다. 아직 공식적인 폐쇄는 확정하지 않았다라는 건데, 그죠? 톤당 95,000위안의 탄산리튬을 생산하는 것을 꺼려했다. 지금 현재 선물 가격이 96,000 정도를 기록하니까 이 적자 흑자선이 지금 왔다라고 보는 거죠. 자, 최근 상황에 대해서 맥쿼리의 리튬에 대한 입장의 내용도 잠깐 보면, 현재 어떻든 간에 재고가 감소하고 있다. 여기 리튬염이라는 게 그 전해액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리튬이 같이 쓰니까 리튬염의 가격도 계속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전해액 업체들의 실적이 안 좋았죠. 여기 보면 중국의 리튬염 재고가, 이 리튬염도 대부분 한국에서 수입합니다. 전월 대비 6% 감소했다. 처음으로 2003년 10월 이후 처음으로 감소한 걸로 나타났다. 근데 이게 지금 중국 설날의 효과이기 때문에 이게 지나봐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는 정도만 현재 나와 있죠. 자, 이거와 연결상으로 보면 미국에서 지금 중국이 과잉 생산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취할 것이라는 내용의 기사가 또 오후 7시에 나왔잖아요. 이게 이제 리튬도 관련이 있고 배터리도 관련이 있잖아요. 자, 어떻든 과잉 생산이 있었고 리튬도 관련됐고 CATL도 어느 정도 지금 과잉 생산에 대해서 멈추는 그런 현상이 나왔다 정도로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조치도 일부 나왔고, 자, 바이든의 전기차 규제 연장도 있었지만 이 부분은 좀 다른 방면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라서 저녁이라도 긴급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